오늘 설교 제목은 세상을 바꾸는 교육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실래요? 세상을 바꾸는 교육. 예. 교육이 세상을 바꿉니다. 특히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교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육이 세상을 바꿉니다. 하나님의 교육은 어떤 교육이 하나님의 교육이냐? 하나님의 교육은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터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교육이 하나님의 교육입니다. 다른 세상의 지식으로 세상이 변하지 않아요. 세상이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리 고급 이론을 갖다가 대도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삶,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삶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그렇게 방향을 조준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우리가 방향을 잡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이 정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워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교육은 이 기도로 매달리는 교육입니다. 기도하지 않고서 사람이 변하지 않아요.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비로소 하나님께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기도로 하나님께 매달리게 될 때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했을 때 바뀌어졌고, 또 기도로 매달릴 때 그런 사람들에 의하여 세상이 바뀌어진 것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확실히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교육은 어떠한 교육이냐? 사랑으로 품어주는 교육입니다. 사랑으로 품어주는 교육.
마음이 따뜻하지 않으면, 또 우리 영혼을 감싸주지 않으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냉랭해질 수밖에 없어요. 다 모든 사람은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신학 공부하는 사람들은 죄성이 있다 그래요. 죄성. 꼭 복잡하게 공부하지 않아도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품어줄 때 그 마음이 녹아지게 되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녀를 우리가 변함없이 사랑하려면 우리는 끊임없이 변해야 된다. 자녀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싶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랑으로 늘 녹아지고 늘 그 사랑을 우리가 받고 그 사랑을 전달해주는 전달자 역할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교육으로 세상이 변하는데 하나님의 교육의 첫 번째는 뭐 위에 서 있는 교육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예, 잘하셨어요. 두 번째는 기도로 매달리는 교육을 해야 된다. 예. 세 번째는 뭡니까? 사랑으로 품어줘야 된다. 예. 오늘 말씀에도 보면 내 어머니 유니게 또 외조모 로이스, 순서가 맞았어요, 틀렸어요? 그렇게 되는 것 같으죠? 예? 여기 보면 왜 아버지를 얘기하지 않고 어머니, 할머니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신앙은 어머니에게로부터 이렇게 계속 전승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럼 아버지 역할은 뭐냐? 아버지는 가정을 잡아주는 거예요. 가정을 서포트 해주는 거예요. 든든하게 붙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도 보면 네 디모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시절에 이렇게 사역을 하는 거죠. 바울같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종 뒤에 사역을 물려받는다는 거는 사실은 거의 죽음이에요. 좀 앞에 있는 사람이 잘 못해야 그냥 웬만한 사람이 나가서 하면 아이고 이분이 참 설교도 잘하시네, 말씀도 잘 가르치시네 할 텐데, 이 바울 선생님은 너무나 뛰어난 사람이거든요. 오죽하면 그분이 교회에다가 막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 자체가 지금 오늘날 신약 성경이 될 정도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그 성령 가운데 붙잡혀 있던 사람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이렇게 교회를 책임지고 또 목양을 감당할 때에 그에게 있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먼저는 말씀이었고, 그 다음엔 어머니와 할머니의 기도였고, 그 다음에는 성도들이 품어주고 또 하나님께서 품어주는 그 사랑에 완전히 잠긴 사람이었기 때문에 디모데는 이렇게 훌륭하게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상을 바꿔야 될까요? 저는 처음에 무엇으로 세상을 바꿔야 하는가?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드린 거예요. 어떻게 그러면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교육은 시스템이 변해야 돼요. 시스템. 어떤 체계가 변해야 됩니다. 그냥 이전에 살던 그 모습 가지고 그 체계 가지고 계속 살다 보면 변화를 일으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사랑이 우리 속에 꽉 들어차게 될 때, 우리를 주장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 변화는 말로 일으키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이 변화해야 돼요. 요즘에 동서양을 막론하고 우리가 일으켜야 될 사역은 가교 사역이다 그래요. 가교 사역. 그 가교 사역은 뭐냐면 가정과 교회가 함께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가교 사역의 또 다른 의미는 뭐냐 하면 브릿지라는 거예요. 브릿지. 다리 사역이라는 거예요. 가정과 교회가 연합하여 함께 일하게 될 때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를 딛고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러면 가정과 교회가 함께 하게 되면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서 변화를 일으키죠. 또 학교뿐만 아니죠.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사회를 변화시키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사실은 가정과 교회가 함께 해야 되는 아주 기초적인 논리적 근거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아무리 학원을 많이 다니고 학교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우리의 자녀들이라고 해도 가정에서 부모님과 또 자기 형제 남매들과 가정에서 한 아이가 보내는 1년 동안의 시간은 거의 3,000시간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우리 교회 와가지고 시간을 보내는 거는 1년을 다 합쳐봐도요, 매주 꼬박꼬박 예배를 와도 한 52시간밖에 안 돼요.
어떤 때는 그것도 못 나오고 빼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사실은 3,000시간 대 52시간이니까 만약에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을 다 빼버리고 나면 아이들에게 신앙교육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가 같이 힘을 합쳐서 이 사역을 감당해야 아이들이 학교와 사회 속에서 건강한 개인으로, 신앙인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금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와 힘을 합쳐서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을 나눠주고 사랑을 주면서 그렇게 살고 계세요? 한번 이 시간에 그걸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함께한, 우리가 낳아서 기르는 우리의 자녀들이 가정과 교회의 이 협력 사역을 통해서 학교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우리 마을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자기들이 가서 공부하는 학원 친구들, 또래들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상상만 해도 우리가 상당히 흥분되는 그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희가 이따 아까 그 교수님들이랑 이렇게 문으로 들어오는데 이 한소망교회에서 개발한 여러 교재들, 또 지금 사용하는 교재들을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걸 봤어요. 제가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뿌듯했는지 몰라요. 우리 여기 계신 교수님들께서 어떤 사람은 4년 동안, 어떤 사람은 7년 동안, 어떤 사람은 9년 동안, 어떤 사람은 거의 10년 동안 저희 교수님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그렇게 배운 것들을 아주 결정체로 이렇게 내놓은 그 증거를 직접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한소망교회가 앞으로 이 가교 사역의 중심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에 매진해 주세요. 그래서 한국 사회를 변화시켜 주세요. 세상을 바꿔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가끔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한소망이 저는 하나의 소망으로 처음엔 생각했는데 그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보니까 거기 표어가 한국의 소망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믿으십니까? 저는 한국의 소망뿐만 아니고 전 세계의 소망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주역이 바로 우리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자녀들이 그 주역이 돼서 우리의 신앙을 디모데가 마치 로이스와 유니게 이 할머니, 어머니, 그 다음에 손주에게까지 그 믿음이 내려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믿음을 전승해주고 그들에게 믿음을 전수해줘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하나님의 이 소망이, 하나님의 뜻이 다음 세대에 전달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음 세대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이 한소망교회는 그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속에 있는, 우리 가운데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의 이 퍼센테이지는 전 세계적으로 볼 때 한 27% 정도가 되거든요. 아무리 아이를 낳지 않는다고 해도. 근데 27% 정도 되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실제 전 세계에 있는 교회가 투자하는 그 평균 투자 비율은 3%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음 세대를 살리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를 하지 않으면서 다음 세대를 건져서 생명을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 교회를 이어받고 우리 한국과 세계를 이어받게 하겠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저는 한소망교회는 그보다 훨씬 많이 투자한다고 봐요. 지금보다 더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아이들이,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이 우리 교회에서 자기네들을 위하여 말씀을 주고 기도로 계속 물을 뿌려주고 그 다음에 사랑으로 품어주는 그 사랑을 느껴서, 아, 나도 다음 세대의 주역이 돼야지. 교회와 이 사회와 국가와 전 세계를 짊어지고 가는 일꾼이 돼야지. 그렇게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우리 다음 세대들 마음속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보면 생명선 운동을 했잖아요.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 있다가 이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사실은 다음 세대와 지금 우리 세대 있잖아요. 현 세대 사이의 간극은 너무나 커가지고요. 이전에는 사람들이 무슨 선교를 나간다 그러면 뭐 미전도 종족이다 해서 10, 40, 10, 40 윈도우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미전도 종족이 저 어디 무슨 뭐 파푸아 뉴기니나 무슨 뭐 중동이나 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회중 가운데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아이들 중에 만 나이로 봤을 때 4살에서 14살 사이에 있는 아이들이 결국은 미전도 종족처럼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막아야 됩니다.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될 수 있는 대로 아이들을 많이 사랑으로 품어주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을 바꾸는 교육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나 대신 누군가가 해주기를 원하고 어떤 큰 공동체가 내 대신 그 일을 감당해 주기를 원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나로부터 그 일이 시작돼야 될 것입니다. 저는요, 최근 몇 년 동안 한 사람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겨서 그분을 연구했는데요. 그분이 누구냐 하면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에요. 1864년에 태어나셔서 1930년에 돌아가신 어른이신데요. 평안북도 정주 땅에, 지금으로 봐도 시골이고 옛날에도 시골이었어요. 신의주나 무슨 저 평양이나 이런 데 비하면, 서울이나 이런 데 비하면 아주 시골 땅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한 젊은이의 강의를 듣다가, 그 젊은이가 누구냐면 도산이라는 호를 가진 안창호라는 사람이에요. 자기보다 나이가 14살이나 어렸던, 그때 당시 30살밖에 되지 않았던 안창호가 평양 모란봉 밑에 와서 연설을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나가다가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상놈이 되겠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나면 여러분의 신분이 아무리 양반이라고 해도 상놈으로 다 전락하고 마는 것 아닙니까? 이제라도 정신을 차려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교육해야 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이 이승훈 선생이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교육적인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평생 벌었던 돈을 다 투자를 해서 땅을 빌려가지고 학교를 시작한 것이 오산학교예요. 말씀으로 매달리게 됩니다. 그가 처음에는 예수를 믿지 않았지만 1910년 8월 29일에 우리나라가 일제에게 망하게 되고, 그 다음 달에 1910년 9월에 평양에 가서 산정현교회 한석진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나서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서울의 연동교회의 장로의 아들이었던 류영모 선생님, 이름이 똑같아요. 그때 당시 1907년 8년 때 교사로 올 때 나이가 19살밖에 되지 않은 선생님이었어요. 경신학원을 졸업할 정도의 공부는 했는데 졸업장을 아직 받지도 못하고 왔는데 그가 수학과 물리의 천재였다 그랬어요. 그래 그때 당시 장로님의 아들로 예수 믿은 지 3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성경을 통달했다 그랬어요. 너무 신기한 일입니다. 그전에는 이승훈 선생이 아직 예수를 믿기 전에는 밤에 과외 공부로 성경을 가르치다가 예수를 믿게 되고 오산교회를 세우게 되니까 거기에서 이제 성경이 정규 교과 과정으로 들어가면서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같이 성경을 배우게 된 것이에요. 근데 놀라운 일이 뭐냐 하면 그 오산학교가 비록 시골에 촌구석에 있는 학교였지만 그 학교로 인하여 이승훈 선생에게 영향을 받아서 나온 선생님들 중에 많은 선현들 중에 제가 몇 명만 얘기해 보면요, 제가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신사참배를 끝까지 반대하다가 옥에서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 이승훈 선생님 제자입니다. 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마야가 아닙니다. 예? 누구예요? 김소월, 이승훈 선생 제자예요. 지금도 제주도에 저 서귀포에 가면 이분의 이름을 따서 아무아무개 화가의 거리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막 코에서 그냥 큰 그냥 기운이 뿜어져 나오는 소를 그린 화가 있죠. 이중섭, 이승훈의 제자입니다. 해방 이후 나라가 막 어려울 때 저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공부를 잘하고 영어를 곧잘해서 미국 교회에서까지 청빙을 받고 박사학위를 꼭 해야 된다 막 말렸는데도 저 서울에 저동에 와서 조그맣게 피난민을 위하여서 영락교회를 세웠던 한경직 목사님, 다 이승훈 선생 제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명만 더 해봐요. 한국의 현대사에 한국 사람들의 사상에 큰 영향을 주었던, 결국은 이 자기 선생님처럼 이 몸에 있는 죽고 난 다음에 모든 뼈에 있는 살은 다 발라내고 이 해골은 철사로 잘 끼어서 의학도들이 활용할 수 있게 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내 몸의 장기는 잘 정리해놨다가 오산학교 학생들이 생물 시간에 볼 수 있도록 하라 하면서 1989년에 서울대학병원에서 암으로 생을 마치셨던 이 선생님의 제자 함석헌, 다 이승훈 선생의 제자입니다. 한 사람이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게 되고 기도로 지원을 받고 사랑으로 제자들을 키우게 될 때 한 나라를 변화시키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하러 오기 전에 전영창 선생님의 삶도 한번 다시 읽어보고 왔어요. 거창고등학교가 정말 오산고등학교처럼 시골 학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의 양심을 만들어냈고 세상을 바꿔냈던 전영창 선생님, 그 목사님의 삶을 다시 한번 제가 읽고 다시금 확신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말씀이 세상을 바꾼다. 기도가 세상을 바꾼다. 사랑이 세상을 바꾼다. 이를 위해서 가정과 교회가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절에 저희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가운데 잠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 우리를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매달리는 우리 모든 부모와 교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 사랑으로 품고 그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늘 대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부모와 모든 교사들, 교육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꾸는 귀한 교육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